안녕하십니까. 저는 제 팀명은 디씨디 일 팀입니다. 대구 조일고등학교 드림 일 팀이라는 의미입니다. 저는 발표와 설명을 맡고 있는 전자기기과 이 학년 장신혁입니다. 제가 만든 작품의 이름은 드론입니다. 제가 만든 작품의 작동 원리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 조종기 왼쪽 스로틀을 위로, 위로 올리면 위로 뜨는 방식이고, 이, 이 스로틀을 왼쪽으로 넘기면 왼쪽으로 회전, 회전, 회전하고 오른쪽으로 하면 오른쪽으로 회전합니다. 그리고 이 오른쪽 스로틀은 앞, 뒤, 좌우를 앞뒤 좌우로 작동됩니다. 이상으로 제가 만든 작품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보, 보정 좀 해야 돼서. 지금부터 제가 만든 드론 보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애플, 애플, 사과, 애플, 애플.
그리고 이스라엘.
오, 무겁고. I am glad.
먹고 근데.